자, 일단은 캐릭 한번 들어왔습니다, 형님들. 그림리퍼 발록 서버인데, 오, 스펙이 일단은 구경을 한번 시켜드리겠다라고 우리 본주님께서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림리퍼 발록인데 91레벨이네. 야, 신서버인데 장비 진짜 좋다. 일단은 두패, 유키장, 야, 오시리스 11오시. 여기는 일단은 유일이 없죠, 유일이. 그 다음에 오발라 5짜리 5킹부츠, 그 다음에 5짜리 나그바스 각바, 5 나장, 1샌덤 가더, 미노타우루스의 가죽망토, 영웅견갑 4짜리, 성장티 8짜리. 와따, 마 스펙이 이 정도면은 이게 신섭인데도 불구하고 뭐 웬만한 뭐 구섭 캐릭이랑 약간 좀 동등한 그런 느낌도 좀 있죠. 축칠 검기불길, 그 다음에 7회자, 제브레키 목걸이 2짜리, 7사신, 8굴루딘, 축 육용반쌍, 그 다음에 6드8, 축오성 8. 야, 스펙이 진짜 어마어마하네. 영웅눈 4룬, 그 다음에 힘눈 5룬, 충육수, 충육회복, 추고지룡, 일단 뭐 요정도 나와있고, 이게 아마 사냥 세팅인 것 같거든요. 1번 세팅으로 바꾸면은 요게 전투 세팅인 것 같은데, 파란티, 그 다음에 7견가, 뭐 요런 식으로 또 착용을 하고 있네요. 야, 통제론 2짜리, 그 다음에 충력, 풍룡수정까지. 자, 다른 것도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야, <laughs> 웬만한 구섭보다 스펙이 더 좋으신 것 같은데? 신화 중복도 일단은 두 개 다 있고, 여기는 아직 형님들 도펠이랑 이런 게 없어요. 그 only 그냥 신화투사 정도밖에 없는데, 신화도 일단 중복이 2장이고, 전설은 12개, 최대 15개거든요. 15개인데 요거 뭐 증대는 뽑기 전용이라고 빼면은 어우, 장판이랑 이런 게 진짜 어마어마하네. 에, 뭐라고요? 지휘관이 8짜리라고? 와. <laughs> 뭐 인형도 보면은, 인형도 일단은 뭐 안타라스가 여기는 최대입니다. 안타라스 각성까지 일단 다 있고, 전설 인형 일단은 7개, 각성 손오공, 만보토끼 뭐 다 있죠. 그 다음 아누비스, 푸른드레이크, 뭐 요 녀석들은 좀 구하기 좀 힘든 거니까. 그 다음에 뭐 금빛 엔디아스도 일단은 다 있어가지고, 뭐 희귀도 일단은 전부 다 풀이고, 일단은 여기가 3개거든요. 전부 풀입니다. 예, 전설 성물 풀에다가 일단은 저기 포세이돈의 왕관, 예, 중복도 지금 하나를 갖고 있는 상태고, 영웅도 일단은 풀, 희귀도 뭐 쿠작의 방망이랑 이것저것 뭐 다 있네요. 예, 전부 다 일단 풀인 상태고, 뭐 지구라트 양손검까지 다 뽑았네. 컬렉션도 마찬가지로 구섭이랑은 조금 다르게 많이 이게 조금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좀 보면은 일단 힘 12개, 근댐 24개, 금명 38개. 금명 작업은 또 되게 많이 돼 있네.
물방 22개, 그 다음 피통 3330, 일단 요 정도 나와있고, 뭐 현황 자체도 한번 보면은 48%, 막 요 정도가 일단은 작업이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이런 게 없어서 그래. 이런 게. 이런 게 없어가지고 이제 구섭에는 이게 소뚜껑이라 이런 게 몇 년 전에 나온 거잖아. 그림리퍼가 없을 때 그때 이제 나왔던 컬렉션들은 여기는 아직 없어가지고 요것도 지금 판도라 조각으로 네, 작업을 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완성을 한 거를 한번 볼까요? 기사단 2개 다 돼 있고, 영웅눈 작업도 많이 돼 있고, 전설눈 작업, 아따 좋네. 야, 거기다가 PVP 리덕 작업도 지금 뭐 2개짜리 빼고 6개, 4개짜리도 작업이 다 돼 있네. 신화증표도 <laughs> 벌써 다 하셨는데? 전설인형 증표도 다 돼 있고, 신화인형 증표도 다 돼 있고, 문양, 에바 일단은 전부 풀. 왔다. 에바가 풀이니까 뭐 다른 거는 사실 뭐 볼 것도 없겠지 형님들. 다 풀일 것 같은데? 파도 풀, 마프르 당연히 풀, 사이야 풀, 그랑카인, 아 그랑카인이 안 돼 있구나. 그랑카인은 요거는 조금 아쉽게 됐고요. 아이나사드도 마지막 값까지 전부 다 네, 풀인 상황이네요. 제가 뭐 우리 본주님이 뭐 1대인지 아닌지 뭐 아직은 잘 모르겠으나 이 정도면은 진짜 <laughs> 과금 엄청 많이 하신 거다 형님들. 그쵸? 여기는 뭐 아툰 질리언 딱 3개만 있습니다. 일단은 조우는 23개, 뭐 아툰은 지금 2개 빼고 풀, 질리언은 전부 풀, 자귀 같은 경우에도 남작 아이브 단계까지 전부 다 뚫어놓은 상태네요. 이거 카베 마스터를 일단은 다 준비를 하신 걸 보면은 이거 기사 가려고 원래 우리 본주님도 준비를 하셨던 것 같은데 형님들? 야, 팬텀 블레이드는 21개가 있다 형님들. <laughs> 거기다가 이제 유니크 스킬이죠. 카운터 배리어 마스터 유니크 스킬, 그 다음에 샤프 어택 영스 6개, 쇼크스턴 베테랑 3개, 리덕션 2개, 카베 클리어. 야, 준비성이 그냥. 자, 스킬도 한번 볼까요? 스킬. 야, 잠깐만. 아니 형님 이거 드마페에 있으니까 저거 카베 마스터는 팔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형님? 아, 신서버에 저거 카베 마스터를 6개월째 못 팔고 있다고요 본주님? 자, 일단 뭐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 캐릭 스펙 잘 간략하게 구경을 좀 했고요. 본주님이 저거 멘트를 한번 저기 좀 적어주셨어요. 요거를 좀 한 번만 좀 봐달라라고 말씀하셔가지고 NC한테 하고 싶은 말이 조금 있나봐 우리 본주님께서. 그래서 약간 좀 멘트를 좀 적어주셨는데 요거를 한 번만 잠깐만 볼게요 형님들. 피니지 시절부터 리니지를 좋아는 했지만 생업이 있다 보니 접었다 폈다만 반복했었다. 어느 순간 리넴 구서버에는 말도 안 되게 강한 캐릭터가 많아져 진입 자체가 엄두가 안 나는 순간이 오더라고요. 그러던 중 21년 7월경 그림리퍼 서버가 처음 나왔을 때 저에게는 가뭄의 단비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다 똑같은 선상에 구섭보다 제한이 걸린 상태에서 큰 격차 없이 서로 싸우고 놀 수 있는 게 큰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싸움 구경은 잡밥 싸움이 재미나다라고요. 그런 느낌으로 3년 가까이 서로 아웅다웅 재미나게 시골 변두리지만 소소하게 게임을 즐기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캐릭터도 1렙부터 제가 직접 키운 캐릭터입니다. 아, 1대 본주님인가봐요. 1대 본주님. 이번에 간만에 신캐 신서버가 나온다니 유저의 한 사람으로서 매우 기대가 되는 거는 사실이지만 한편으로는 우려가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저에게는 숨겨진 놀이터 같은 느낌의 그림리퍼 발록 서버가 과연 어떤 운명을 맞이할까 걱정이 되는 순간입니다. 구섭과 동떨어져 있었기에 느낄 수 있었던 그 독특한 재미가 사라질까 걱정입니다. 어제 개발자님께서 방송으로 7주년 신섭 또한 제한 서버로 내놓으실 거라고 하셨습니다. 일개 리니지 유저지만 리니지를 좋아하는 유저의 한 사람으로서 감히 NC에 드리고 싶은 말은 신섭을 내면서 기존 신섭을 구섭으로 마치 먹잇감 던져주는 식으로 잔인하게 통합시키기보다는 이번 신섭을 가칭 진 그림리퍼, 진 발록 서버로 내놓으시고 충분한 유예기간을 거쳐서 마스터월드에서 그림리퍼 발록 서버와 맞붙게 하는 식으로 운영하면 어떨까 조심스럽게 제안드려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요약을 하자면은 우리 본주님께서 이제 신서버가 이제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림리퍼 발록 서버가 기르타스 서버 마냥 구섭이랑 이게 통합을 하는 거를 조금 염려를 하고 계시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죠, 형님들. 뭐 신섭 유저분들이라면은 뭐 그럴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뭐 사실 제가 신섭을 하는 건 아니다 보니까 우리 저기 신섭 유저분들의 이런 그 심정을 정확하게는 그 헤아릴 수는 없겠지만 이런 뭐랄까 신섭 유저분들의 바람이 있다고 합니다.